아티라우는 우랄강 하구 카스피해 북쪽에 위치하며 러시아와 우즈베키스탄으로 이어지는 철도 교통의 요지다. 동쪽 알마티에서 약 이천칠백 킬로미터 떨어진 이 먼 곳, 나는 카스피해와 중앙아시아 전체를 아우르는 자연을 접하고 싶어 왔다. 그리고 삶의 본질은 나와 다를 바 없는 사람들의 생활과 그들이 사는 곳을 살펴보려 한다. 역 광장에서 도심 중심 도로를 지나는 십사 번 버스를 탔다. 가는 길에 우랄 강변과 공원, 만자라 회교사원의 돔 등 차창으로 시내 구경을 하며 종점에 도착했다. 삼, 사십 분 달렸는데 시 외곽이다. 아티라우 도심은 서울의 구, 구 정도의 크기라 생각된다. 근처 큰 바자르, 음식가게 앞 사람들이 줄을 섰다. 진열된 갓 만든 요리, 무엇을 살까? 맛보라면 건네고 이것저것 맛있다면 사람들은 권한다. 시장은 정을 느끼고 그들의 생활 일면을 볼 수 있다. 나는 쇠고기 볶음과 동그랑땡, 새우튀김과 야채 사라다, 갓 만든 빵을 샀다. 우랄 강변으로 가는 차편을 물으니 타고 온 십사 번을 타, 또 타란다. 올 때 보았던 강변에 내려 작은 바위에 자리를 잡았다. 강폭은 넓고 저 멀리 시청사와 주정부 건물이 넓은 녹지 공간에 우뚝하다. 강변 뚝길은 잘 정비되어 산책하기도 좋다. 소풍을 나온 기분으로 음식을 차려놓으니 진수성찬이다. 마침 유람선이 지나간다. 어, 저 배가 카스피해로? 혹시나? 유람선은 조금 떨어진 선착장에서 승객을 태우고 되돌아간다. 잠시 좋다 말았다. 계속청이 다가와 Danger, danger, 위험하다며 올라가라 한다. 해양경찰인가? 자리를 들고 일어나 뚝길을 걸었다. 우랄 산맥에서 발원한 강물, 그 시작은 미미한 개울이, 개울이 모여 넓은 카스피해로 흘러간다. 내가 보고 있는 이 강물이 거쳐왔을 풍광을 그려보았다. 흐르는 강물은 우리네 인생과 다를 바가 없다.
나는 강변 걷기를 좋아한다. 가슴을 짓누르는 아픔을 느낄 때 집에서 가까운 한강으로 나간다. 이 생각 저 생각 하며 걷다 보면 흘러가는 강물의 위로를 받는다. 세상사 모두 흘러가는 것. 내 삶도 강물처럼 흘러 지금을 살지 않은가? 가슴 아픈 사연을 강물에 흘러보낸다. 그리고 생각하고 느끼며 걷고 있음에 감사한다. 강물은 내 스스로를 치유하는 힘을 주고 가벼운 마음으로 운동하러 나서며 그래, 잘 살아왔어. 내 자신 대견하다 다독이게 만든다. 그래서 나는 여행지에서 강을 만나면 그냥 지나치지 못한다. 아티라우 우랄 강물은 내 살아온 세월만큼이나 빨리 흐른다. 아티라우 도시를 남북으로 휘감고 흐르는 강 주변 넓은 공원들이 자리한다. 탱크와 비행기 등 전쟁에 사용했던 무기들을 전시하고 놀이시설을 갖춘 승리공원, 또 야외 조각을 감상하며 강변을 산책할 수 있는 메트로파크, 도심에 가까운 다리 근처 오브라키마타 공원 등이 있다. 우리는 다리를 건, 걸어서 오베라키마타 공원에 잠시 쉬었다. 주변 시청과 주정부 청사 건축물이 우뚝하고 넓은 녹지 공간 속 잘 꾸며진 꽃밭의 공원은 강변의 풍경을 더하여 도시의 격조를 높인다. 조용한 숲속 의자에 누워 하늘을 보았다. 서둘 일이 없음에 여유롭다. 일상을 떠난 여행의 맛이다. 만자라 회교사원은 대로변에 접한 높은 건물 속 사원이다. 돔과 미나레트가 우뚝한 사원은 많은 창문의 흰색 건물, 청색 라인을 두른 현대적 건축물이다. 우즈베키스탄 모스크와 그 외형은 다르게 보이나 실내의 성전은 같다. 여신도들이 커튼을 두른 기도실 안에서 기도를 한다.
다양한 무늬와 파스텔 톤, 조금은 환상적인 분위기다. 푹신한 카펫에 쓸면서 성전의 크기를 가름하고 정성 들여 기도하는 사람들의 모습을 보았다. 카자흐스탄에는 러시아, 위구르, 우크라이나, 고려인 등 여러 민족이 살고 있다. 특히 러시아인이 이십 퍼센트 넘기에 회교국이지만 러시아 정교가, 정교회가 있다. 저녁 햇살을 받아 황금색 돔이 아름답게 빛난다. 방금 예배를 마치고 나오는 신자들은 하얀 피부의 금발의 카자흐스탄의 러시아인들이다. 안내인이 나더러 스카프를 쓰고 반바지를 가리는 치마를 건넨다. 크지 않는 아담한 성당의 벽면과 천장, 전체 성경 내용의 그림이다. 마치 성경책을 읽는 듯하다. 지난날 러시아를 여행하며 여러 곳의 정교회 성당에 들렸다. 특히 모스코바 붉은 광장의 성 바실리 대성당과 크렘린궁 안의 성모 성천 대성당, 상트페테르부르크의 그리스도 부활 대성당, 그리고 성 이삭 대성당. 나는 보면서 놀람을 금치 못했다. 천장과 벽면, 빈틈없는 성화들. 성경 내용 그림은 예술 작품이었고 성경책을 마치 정독으로 읽는 기분이었다. 여러 곳 성당의 성화는 같은 주제의 이야기라도 조금씩 그 다르게 표현되어 느낌 또한 달랐다. 나는 이곳 아티라우 러시아 정교회 성화를 보며 하나님의 사랑을 묵상했다. 아티라우 도심의 볼거리를 중심으로 중앙아시아 서쪽 지역 도시 구경을 잘했다.